안녕하세요. 이현재입니다. 구관이 명관이다. 나중 사람을 겪어 봄으로써 이 먼저 사람이 좋은 줄 알게 된다는 말입니다. 보험도 이 속담이 적용되는데요. 과거에 이 판매되던 보험이 이 지금 판매되는 보험보다 이 좋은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과거의 보험 상품이 모든 부분에서 무조건 좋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 과거에 여러분이 가입한 상품을 해약하고 새로운 보험으로 이 갈아타는 행동이 이 무조건 옳다고 볼 수 없다는 거죠. 대표적인 예로 이 방사선 치료를 받고서도 암수술 급여금, 즉 암수술 담보에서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데요. 어떤 이유로 지급이 가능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이 암이 발생하게 되면 치료를 받습니다. 이 대표적인 치료 방법에는 외과적 수술, 방사선 치료, 항암 약물 치료가 있죠. 이 치료 행위에 대한 이 담보들을 가입하고 있어야만 해당 담보에서 보험금이 지급되는 것입니다. 질병실손 의료비 담보를 제외하고 이 암보험에 가입하고 있다고 해서 보험금이 무조건 지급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외과적 수술을 하더라도 이 암수술, 종수술, 질병수술과 같은 이 담보를 가입해야만 이 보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관에서 정의하는 수술이어야만 보상이 가능한 거죠. 이 방사선 치료도 항암 약물 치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각각의 의료 행위에 해당하는 담보를 가입해야 하고요. 보험 약관에 명시된 행위에 한해서 보험사는 보험금을 지급해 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방사선 치료를 받았을 경우 암수술 담보에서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서두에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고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과거에 가입한 암보험은 보상을 받을 수도 있는데요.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과거에 암보험을 가입한 A씨, 이 암보험에는 암수술 담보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수년이 지난 어느 날 A씨는 맥락막 흑색종 진단을 받았습니다. 참고로 맥락막 흑색종은 이 눈 안에 발생하는 가장 흔한 악성종양의 하나입니다. 우리 안구는 크게 세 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일 바깥층이 공막이고요. 중간이 맥락막입니다. 가장 안쪽이 망막입니다. 이중 중간층이 맥락막에 암이 생긴 것인데요. 이 간이나 폐로 전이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치료가 필요한 암입니다. 결국 암 진단을 받은 A씨는 이 병원에서 치료를 시작하였는데요.
외과적 수술을 할 경우 이 안구 적출로 인한 시력 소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력 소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주치의의 의학적 판단으로 5회의 양성자 치료를 받았습니다. 양성자 치료는 꿈의 치료라고 불립니다. 우리 몸을 투과하는 양성자빔을 이용해서 이 암세포만 정확히 조준해서 파괴해 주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양성자 치료는 이 안구를 적출할 필요가 없어 시력 소실이 발생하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 5회의 양성자 치료를 받고 5회에 해당하는 암수술 보험금을 보험사에 청구하게 됩니다. 하지만 보험사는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였는데요. 결국 분쟁이 발생한 겁니다. 보험사는 양성자 치료가 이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보험금을 지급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A씨 입장에서는 이 불가피하게 대체한 치료 방법이기 때문에 이 보험금을 지급받아야만 한다고 주장하는 거죠. 이 분쟁의 해결책은 A씨가 가입한 보험 약관입니다. 보험 약관에 암수술 담보에 대해서 어떤 행위를 보장하고 있는지 그 체크만 하면 되는 거죠. 그렇다면 A씨가 가입하고 있던 보험의 약관은 수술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하고 있었을까요? 약관에는 암의 치료를 이 직접적인 목적으로 수술을 받았을 때 암수술 자금을 지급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수술의 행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정의를 두고 있지 않은데요. 약관에 수술의 정의가 없더라도 수술로 볼 수 없다는 하급법원의 판례도 있습니다. 방사선 조사 시술이 이 암의 치료를 위한 것이지만 이 수술의 통상적 사전적 의미를 고려할 때 수술에 해당할 수 없다는 거죠. 당연히 보험사 입장에서는 해당 판례에 의거해서 이 암수술급여금을 지급하지 않으려고 한 것입니다. 하지만 약관에 수술의 정의가 없는 경우 수술의 범위를 넓게 해석한 대법원 판결이 나오면서 상황은 달라지게 됩니다. 해당 판결은 보험 대상자가 이 갑상선 결절의 치료를 위해 받은 고주파 절제술이 이 보험 약관상 이 수술에 해당하는지 문제된 사안이었습니다. 보험 약관에서 수술비 지급 대상이 되는 수술을 의료기계를 사용해 신체 일부를 절단하거나 절제하는 외과적 치료 방법으로 제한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늘을 이 종양 안에 삽입한 다음 이 고주파 영역에서 교체하는 전류를 통하게 하여 발생하는 마찰열로 이 종양세포를 괴사시키는 고주파 절제술도 이 넓은 의미의 수술에 포함될 여지가 충분하다는 것이죠. 결국 고주파 절제술은 보험계약의 약관상 수술에 해당한다고 보고요. 이러한 해석론이 약관 해석에 있어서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에도 부합하는 것이라고 판결이 내려진 것입니다. 참고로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은 이 약관 표현이 불분명할 때에는 약관의 작성자인 보험회사에게 불리하게, 보험계약자에게는 유리하게 해석한다는 원칙입니다.
결국 보험사들은 이런 분쟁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보험약관을 개정하였습니다. 수술이란 기구를 사용하여 생체를 절단, 절제 등의 조작을 가하는 것이라고 명확하게 명시한 것입니다. 결국 특정 부위를 잘라내거나 잘라 없애는 행위가 수술에 해당한다는 거죠. 부가적으로 수술에서 제외되는 치료 방법도 정의하고 있습니다. 주사기 등으로 빨아들이는 흡인, 바늘 또는 관을 꽂아 이 체액이나 조직을 뽑아내고 약물을 주입하는 천자, 신경차단, 항암 방사선, 항암 약물치료, 암세포가 없는 상태에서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약물치료 등은 이 수술 담보에서 보장을 해주지 않는 것입니다. 다시 앞서 사례로 돌아가서 결국 금융감독원은 분쟁을 조정하였는데요. A씨가 가입한 이 보험약관에는 수술의 정의를 두고 있지 않았습니다. 외과적 수술을 시행하면 이 안구 손실이 불가피했고요. 의학적으로 이 수술을 대체할 수 있다고 판단한 이 양성자 치료를 시행한 점을 감안할 때 이 암수술 급여금을 지급 대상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다만 1회의 양성자 치료만으로 이 수술을 대체한 효과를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일련의 의료행위를 하나의 수술로 간주하였습니다. 그래서 1회의 암수술 급여금만 이 수수할 것을 이 양 당사자에게 권고해서 분쟁을 해결한 것입니다. 그리고 금융감독원은 이 유사 사례에 대해서 이 향후에도 암수술급여금 지급이 가능하도록 지급 기준을 보험회사에 지도하였습니다. 방사선 치료에 대해서 암수술급여금이 지급되기 위해 이 두 가지 조건이 모두 충족되어야만 합니다. 먼저 이 수술의 정의가 생체의 절단, 절제 등으로 명시되지 않은 암보험이어야만 하고요. 다음으로 수술이 불가능할 정도로 암이 진행된 경우나 이 수술을 시행할 경우 신체 기능 훼손 등으로 발생해서 시행할 수 없는 경우에 적용되는 것입니다. 외과적 수술을 대체하는 치료에 대한 이 판단 근거는 이 해당 암 환자를 직접 치료한 종양 전문의의 진단서나 진료 소견서입니다. 결국 보험 계약자는 반드시 이러한 증빙이 필요한 상황이죠. 그런데 이 계약자와 이 보험회사 간 이 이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이 양 당사자 간 합의한 이 대학병원급 이상의 제3병원의 이 종양 전문의의 진료 소견서를 따르게 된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급에 대해서 제외되는 기준이 있습니다.
기존에 1회라도 수술급여금이 지급된 경우는 방사선 치료에 대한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다만 이 완치 판정 후 재발이나 이 원발성암이 새롭게 발생해서 구제 기준에 해당된 경우에는 지급 기준에 따라서 1회 지급됩니다. 다음 외과적 수술 후 재발 방지, 증상 완화 또는 이 잔존암의 가능성으로 시행되는 방사능 조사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방사선 요오드 치료도 제외되고요. 외과적 수술 전 종양 축소 등의 어떤 목적으로 시행된 방사선 조사도 제외됩니다. 마지막으로 암의 진행 정도가 양호하거나 경미하여 이 주치의의 판단에 따라 외과적 수술이 아닌 방사선 조사가 선택된 경우도 제외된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 보험 약관에 수술의 정의가 없는 경우 이 암수술을 대체한 방사선 치료도 암수술 급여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요건을 살펴보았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이 대법원 판례 이후 금융감독원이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급 기준을 만든 건데요. 반대로 생각하시면 지금 판매되는 암보험은 이 암수술에 대해서 이 약관에 명확하게 명시하고 있고 제외되는 암치료도 정의하고 있습니다. 결국 과거의 암보험을 갈아타게 되면 받을 수 있었던 보험금을 놓칠 수 있다는 겁니다. 구관이 명관이기 때문이죠. 보험회사가 약관을 개정하는 가장 큰 이유는 금융당국은 항상 보험사보다는 보험소비자에게 유리하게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한 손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약관은 더욱더 명확하게 바뀌는 거죠. 보험 소비자 입장에서 유리한 해석이 적용되는 이 과거의 상품들이 있기 때문에 보험금을 청구하실 경우 이 약관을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러분들의 보험 담당자분들과 꼼꼼하게 소통하시고 상담받으셔서 보험을 가입하신 여러분들의 권익이 증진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